갑니다. 어, 나 꼈어. 왜 이래?
다 안 들어가죠.
뭐가 너무
내 탓 아니야! 내 탓 아니야, 사람이야!
비오리가 레기온 창고 강화석 나놨다고.
아, 거짓말 해. 버스는 그냥
이거는 그런 거는 내 창고로 와서
어, 왜 탈통형님 지금 코리아?
힐별 단골.
응? 왜, 왜?
그럼, 그럼, 그럼. 그럼, 그럼. 아, 너무 좋아해. 어, 꿀 발라서, 꿀 발라서 그런가, 이가? 어, 올려. 봄열이어서 한마디 했다니까 학교 능력 제로라고.
한번 들어갈게요.
아, 그러니까 인간 쓰레기야, 이거.
아, 아,
까비.
내려가지 않는구나.
썼어요.
차단 안 써도 되겠지?
음,
나 구십 일 나왔는데 탈통이 몇 나온 거야? 구십구 나왔구나.
알겠지?
아, 근데, 아, 오전에는 오직이 좋네.
그래, 다 맞아라.
예.
썩 기쁘진 않더라고. 십 판만 남아서. 아, 이게 돼? 하는 게 있어.
아니야.
어, 그런 건 좀 흥미진진한데. 불타는 햄버거가 좀 그런 거 걸렸다, 그러니까.
그래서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그 이후에 내 차기가 떨어지더라고. 그래서 염, 염려, 염려했으면 좋겠다.
네.
어. 머리가 장소를 들잖아.
거령?
그래서 알아야 돼.
어려워.
약간 미래라는 기분이었어.
하나, 둘, 셋.
마령,
마력.
동생이 자꾸 딴 데 간다고.
알겠지?
내가 부활.
날 버리고 간다고.
나 떴어요.
<laughs>
와, 뭐야. 난리 났다 또.
그건 좀 없다.
여기서 할게요. 렉 걸려가지고.
아, 차가 안 돌렸구나.
마령,
아, 아, 씨발.
거령?
빼자, 빼자.
힐이 들어간데 왜 이렇게.
빼자, 빼자. 와, 죽이네, 저거.
나 변신.
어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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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 폭을 못 다이가.
주문 올렸어요.
와, 와, 못 간다.
일 번.
알겠지.
아, 저항 떴어.
어떻게 저렇게 되고.
아깝네, 진짜. 아,
아, 개 아깝다.
알겠지?
아,
아.
아, 나 또 변신.
거령?
두려워하지 마시고.
아, 망했다.
카타리나네? 카타리나가 왜
이 번.
신성,
안 가고.
어, 살았다.
저세요.
뭐, 잘 썼네.
사단발로 살았다.
거령?
어려워.
애쉬 안 오냐, 어디?
변신.
알겠지?
야, 근데 루드라 때 그러면은 저거 한 것 같은데?
일 번.
일 번. 아, 저항 진짜 스트레스 받네.
어,
이 번.
이 번.
아, 나 뒤지겠다.
어려워.
어, 저항했나 보다.
아니,
아, 맞다.
그러면
결정 빨았어.
어,
잘했어. 음. 아, 아, 알아.
몰라.
어.
일 번.
수고하셨어요.
들어와, 들어와.
몰락이다.
어, 몰락 나왔어?
몰락이다.
몰락 두 개 나왔어?
집에 집에 가는 거 아이가?
몰락만 나왔다.
여기 하나
주사위 잘 굴리라.
칠십오. 이런.
뭐야 이거?
뭐 구는 뭐니?
뭐야.
물렸어. 근데 우리 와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내가 더
근데 핑계 아무도 안 살림?
부활 중, 부활 중.
부활했어.
좀 쏘는데?
왜 안 살리냐, 그치?
내가 그랬지 우리는 직후에
음, 음,
<laughs>
이 번.
난 이십. 근데 급하면 좀 쓸 수도 있어. 우리 같이 있을 경우에는 저기
온도.
안 들어가. 근데 뭐 기다릴 바에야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? 어. 야, 니 빨리 쓰라 하면서 기다릴 바에야. 기회 되면 쓰고 있잖아.
확실히 뭐 몰락 몰락만 두 개.